제가 대자연을 수호하겠.
그 미션 주신 분께 허락을 맡아야 됩니다. 그쯤 되면 저를 놔주실 수 있나요? 경보기 찾았어.
살아남지 못하리라.
아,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. 이야, 그래도 상급에서 비비고 있네. 신기하다. 이거 채팅인 줄 알았는데 후원이었군요. 감사합니다. 천원 감사합니다. 빤스로 나면 청자 확 떨어질 것 같은데 대신에 주술사로 할게요. 빅술사를 해보겠습니다. 빅술사 좀 해보고 싶어서. 그 정도라면은 다른 분들도 허락하실 거예요. 왜냐? 어쨌든 똥데이거든. 야, 이거 주문석. 이게 여러분들 봐봐. 내가 주문석 영능이 무서워서 이걸 안 하잖아? 그러면은 저기가 그 영능 또 써서 영능 주문석으로 잡혀요. 그래서 똑같아. 그러니까 경보기 하는 게 맞아. 하, 진짜 모든 제압기를 다 빼네. 모든 제압기를 다 빼고 상대를 당황시키네 한번.
다들 선생님에게 주목.
아, 저거구나. 튼튼한 친구 고를게요. 토큰두로 이길 수 있냐고요? 얘 때문에 이길 수 있을지도 몰라요. 진지하게. 이 친구들의 배짱이 있다면은 막을 수 있어. 일단 약이 좀 안 나와야 되고 나랑 같은 속도로 가주면 가능해. 아, 그리고 왜 천리안이 안 나오지? 천리안으로 오크하트 가성 한번 줄여줄 만도 한데 맨날 바쿠랑 얘랑 얘, 얘 너무 많이 들어와. 무거운 게 많으니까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 건 맞는데 가벼운 게 들어올 가능성도 높아요. 예, 비율이 그렇게 안 높아. 거의 반반이야. 삼분의 일이면 삼분의 이 가, 가볍다는 거잖아. 근데 왜 삼분의 이가 안 나오고 삼분의 일만 나오냐고. 맞아, 아니야? 어? 그게 잘못된 거지. 구코가 한 열 장이 돼도 이십 장은 아니잖아. 그럼 이십 장이 아닌 게 나와야 되는데 맨날 구코만 쳐나와. 그러면서 천리안 쓰면 무조건 이런 것만 주고. 씨, 나쁜 놈. 나쁜 놈. 이거 하면 범폭 공격력이 아주 씨, 세상을 부수겠어.
다들 선생님에게 주목.
응? 범폭으로 너 한 방에 보낼 수 있어.
가르쳐 주십시오.
영능 누르면 퍼약 맞아서 져요. 아까 말했잖아요.
가끔씩 깜빡깜빡.
천왕이어야 사십만 원이 그건 아닌데 그 성공할 자신이 없어. 해보니까 <laughs> 해보니까 알 것 같아. 내가 이 다시 오였는데 이렇게 된 걸 보니까 알 것 같아. 이거 설계해서 일부러 이거 가져온 건데
여기가 어디야?
이번에는 한 번은 꺼내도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말리 뽑으면 이길 수 있다. 얘가 안 죽으면 진짜 이길 수 있어. 오늘 한 홀수 주술사 덱 한 일곱 개 여덟 개 정도 되는 것 같아. 아, 야 진짜 독성 같은 소리 하지 마. 진짜 찾아간다. 그래, 공격력이면. 아, 근데 저것도 좀 빡치는데. 빡! 말리가 잡히잖아. 기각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기억아. 너 이거 삼 대 일 못 뽑으면 찐따면은 너는 그냥 주술사를 하면 안 돼. 알았어? 전 쿨하게 보지도 않습니다.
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정리.
빨리 깨세라 가져와. 깨세라 가져와. 깨세라. 여기서 노잼이라는 사람은 사람입니까?
생명의 순환은
인간 맞습니까, 정녕?
되리라.
저 굉장히 불편, 불편한데요, 저거? 저거 어떡하죠? 이세라를 살릴 순 있네.
내 번식의 선수.
잠자용 나와. 잠자용 나와. 깨세라 나와. 잘 나왔어. 완벽해. 지금 드디어 이길 수 있는 판이 이루어지고 있어. 드디어 각이 오고 있어. 어쩌라고. 어쩌라고요. 이거 안 잡으면은 저 안 잡습니다. 용 뭐 있지? 아, 말리고스. 씨, 일로와.
내게 안식을 선사하마.
말리고스 일로와. 일로와. 넌 죽었어 임마. 너 일로와. 내가 이거 한 판을 이기고 간다 했지. 긴장해. 긴장하라고. 용이 이거밖에 없어요. 뭐 야포야포 갈림길? 어디까지 밀 수 있나 보자고. 어? 이거 십이야 임마. 이 피가 이십사, 흡수하는 딜 이십사라고. 이십사. 어? 세상이 그렇게 쉽게 뚫리지 않아. 십으로 아무것도 못 잡네? 어? 저 용사육사 안 잡아도 될까? 이세라도 나오고 말리고스도 나온 덱인데 용사육사 남겨놔도 될까? 데스윙 안 나올까? 아, 데스윙은 홀수 안 나오겠구나. 그치, 무언가 나올 것 같지. 원래 사람은 좀 쫄아줘야 돼. 일로와. 일로 오라고 이 자식아. 야, 이 자식아.
내게 안식을 선사하마.
야, 씨. 한 판 이겼다, 한 판. 아, 이겼어.